저도 시간이 근데 진짜 빠르네요. 벌써 이렇게 2주년이 왔는데 여러분들과 함께한 2주년 너무 소중한 추억이고 너무 즐거운 2주년이었습니다.
2주년 치치치치치치.
예, 진짜 매일같이 소중한 선물 같은 하루였고
리라리라 2주년 축하포카 추키포키.
힘든 일 있을 때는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 버틸 수 있었고 우리 이세돌 그리고 왁구님 있었기에 버틸 수 있었고 또 그 다음에
2주년 치치치치치치.
행복한 일이 있을 때는 함께 기뻐해주고 또 축하해줘서 또 그렇기 때문에 더 기쁨을 배로 나눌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2주년 축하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2주년까지 살아있을 수 있게 <laughs> 되었습니다. 야! <laughs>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laughs> 사실 살아있다 못해서 엄청 많은 업적을 또 이루었죠. 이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역사를 함께 바꿔나간 기분이 드네요. <laughs> 아주 킹입니다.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